안녕, 다람냥이다람. 우리 토리들 잘 지냈어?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. 오늘은 언니가 슬라임 다섞기를 할 건데 <laughs> 가슴이 너무 아프구먼. 슬라임 선반에 자리가 없어서 얘들을 베란다에 빼놨었거든? 잠시? 정말 잠시? 나름 직사광선 피하게 한다고 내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뭘 덮어놓긴 했었어. 이렇게. 근데 그게 <laughs> 이제 한여름에 이불을 고이 덮어준 꼴이 돼버린 거지. 일주일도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다 녹아버렸어. 이것 봐. 그래서 슬라임도 한번 정리할 겸 오랜만에 슬라임 다섞기를 한번 해보려고. 바로 시작해볼까? 통 입장! 와, 안돼, 안돼. 자, 첫 스타트를 강력하게 빨간 색깔로 해보자. 요새 날씨가 너무 더워서 슬라임들이 잘 녹아. 한 통 더 있지? 색깔 너무 예쁘다. 자, 다음! 이거는, 아, 이거 그거다. 페이퍼 글리터 다 때려넣기 했던 거. 얘도 녹아버렸어. 떨어져라! 으! 아, 안 돼! 자, 오렌지 슬라임. 이거는 안 녹은 것 같은데? 근데 요 속엔 다 녹았어. 겉은 좀 말랐는데 속은 완전 다 녹아버렸어. 들어가라! 이거는 화장품 막 이것저것 섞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속에는 완전 다 녹아버렸어. 쫙! 색깔이 뭔가 예쁘다. 는 하나 더 있지. 짠! 이것도 비슷한. 와, 이거 완전 물이야. <laughs> 그냥 쭉 흐르는데? 이것도 하나 더. 슈앙. 콸콸콸! 이거는 색깔 너무 예쁜데? 이거 안 녹은 것 같은데? 아하. 아니, 다 녹았구만. 물처럼 되진 않았는데 찐득찐득해졌어. 들어가자! 다같이 하나가 되자! 야! 그 다음 꽃잎 슬라임 만들어. 이거는 여기 위에 물이 생겼어. 찰랑찰랑. 위쪽에 투명한 물이 액체가 생겼네. 이 안에는 굳었고. 오, 짠. 이건 무슨 슬라임인지 모르겠다. 벌꿀 같은데? 벌꿀 슬라임 한 통 더요. 그 다음 딸기우유 슬라임. 진짜 딸기우유랑 색깔 똑같지? 아깝지만 좋아. 딸기우유 하나 더. 자, 빠르게 가봅시다. 이것은 무엇이냐? 나도 모르겠다. 들어가라. 으, 찐득찐득해. 이거는 뭐 탕진잼 할 때 만들었던 것 같은데? 여기 위에가 완전 다 녹아가지고 구슬 아이스크림. 아, 먹으면 안 돼. 밑에는 되게 땅땅하네. 위에는 다 녹았는데.
또 보면은 다 이거 다 녹았어. 안 녹은 것 같아 보이는데 이렇게 만져보면 다 녹았어. 이야! 이것도 완전 색깔 너무 예쁜데? 글리터가 적당히 있어서 색깔 너무 예쁜데 안타깝다. 미안해. 이불만 안 덮어줬어도. 으아, 으아, 안돼. 이, 오늘도 대환장 각이로구만. 이건 뭐지? 이거는 약간 샤베트 슬라임 느낌인데? 스노우 파우더가 많이 들어갔나 보다. 내가 만들었는데 기억을 못해. 느낌 좋은데 아깝다. 예쁜 골드? 이거 안 녹았나? 안 녹아. 아이. <laughs> 안에는 다 녹았지롱. <laughs> 겉에는 안 녹은 것 같은데 안에는 다 녹았어. 으아, 괜히 만졌다. 오, 색깔 예쁘다. 뿅뿅뿅. 이거는 뮤티의 플라워 슬라임. 꽃이 예쁘다. 이렇게 있으니까. 이거는 재료 한 통씩 다 넣기 했던 그 슬라임이거든? 근데 봐봐. 여기 밑에 물이 이렇게 생겼어. 보이나? 이거 느낌 좋았는데 속상하다. 이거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? 여기 위에는 약간 북극의 빙산 같고 밑에는 깨끗한 바다 같은? 뭐 이런 파란색 너무 좋아. 이것도 색깔 너무 예쁘지? 넘쳤다. 좋아. 거품이 나는데? 색깔 너무 예뻐. 이건 봐봐 얘들아. 여기 보면 여기 위에는 하얀 투명하고 밑에는 약간 소용돌이? 토네이도 같은 그런 슬라임이야. 다 녹았어. 이거 색깔, 이거 너무 예쁘다. 난리 난리 난리가 났구만. 이건 약간 옥빛이다, 옥빛. 밑에 글리터도 깔린 것 봐. 포도 슬라임.
와, 포도잼 같아. 이거는 그거다. 메이크업 베이스로 만들었던 건데 이거 다 녹았어. 이거는 요거트 슬라임인가? 이거 안 녹은 것 같은데? 아, 이거 봐. <gasps> 이 안에 다 녹았다. 예. 자, 마지막 클리어도. 좋아, 이거 완전 풀이로구만. 그냥 풀인데? 자, 이렇게 해서 37개, 37개의 녹은 슬라임을 다 넣었습니다, 여러분. 토리들, 언니가 지금 이거 섞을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팔이 아프다. 자, 그럼 팔뚝 지방이들을 한번 태워볼까? 와우, 와우. 오, 오, 무거워. 하이. 아, 팔이야. 이거 양 실화냐? 와, 플랭을 할 수가 없는데? 너무 무거워서. 느낌은 좋은데. 아이고, 아이고. 살짝 촐방촐방 하면서 되게 잘 늘어나. 근데 이거 플레잉하는 걸 보여주고 싶은데 얘가 자꾸 흐르면서 책상 밑으로 떨어지려고 해가지고 내가 손을 멈출 수가 없네. <laughs> 계속 가운데로 모아줘야 돼. 자, 오늘은 관리를 잘못해서 다 녹아버린 슬라임 다 섞기를 해봤는데 어땠어? 언니는 오늘 너무 힘들다. 오늘 운동 안 가야겠어. 슬라임 버리는 방법이나 슬라임 통을 깨끗이 씻는 방법에 대해서는 더보기란에 자세하게 적어 놓을 테니까 꼭 읽어봐줘. 자, 그럼 오늘의 댓글 픽! 효정킴님! 예! 너무 고마워. 나는 진짜 내 채널이 궁금한 거 재밌는 거 해보면서 이렇게 우리 토리들이랑 재밌게 친근하게 놀 수 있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어. 사랑해! 자, 그럼 우리 토리들 오늘 영상 재밌었으면 구독 안 한 토리들은 구독 꾹, 좋아요 꾹, 알람 설정까지. 다음에 또 놀러와. 안녕!